안녕하세요. 명리가 빛나는 밤의 일주론 일곱 번째 경오일주 시간입니다. 일주론은 사주 해석에 있어서 전체가 아닌 일부분임을 잊지 마세요. 먼저 경오일주 물상부터 살펴볼까요? 금은 흰색에 해당하니 하얀 백마의 모습으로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또는 쇠를 불에 달구어 기물을 만드는 형상 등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경금의 가치는 화기로 재련함으로써 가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먼저 경금은 금 중에서 양의 금에 해당하며 수렴하고 응축시키는 서늘한 기운으로 바깥 양의 에너지를 거두어들여 남아있던 양기를 정리하고 포장하여 과실을 숙성시킵니다. 경금의 방향은 서쪽, 색깔은 흰색, 신체는 폐, 대장 등에 해당하며 숫자는 사와 구에 해당합니다. 맛은 매운맛에 해당합니다. 경금은 때로는 중장비, 기계, 커다란 바위 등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경금은 퍼져있던 양의 기운을 정리하여 열매를 숙성시킴에 있어 일정한 질서와 규칙이 필요하며 이는 강제력, 실천력을 의미하기도 하여 법 질서와 법 집행 등의 의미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금은 금 자체로 금융을 상징하기도 하며 단단한 성질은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정리정돈으로 비유해보면 경금은 큰 서랍에 나누어 보관하는 첫 번째 대분류법, 참고로 신금은 그 다음 단계로 보시는 것처럼 작은 서랍에 정리정돈하는 세밀함이 더해진 소분류법으로 상징됩니다. 다음은 지지오화에 대해 알아볼까요? 절기는 양력 유월, 망종 하지에 해당하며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에서 한 시 삼십 분 사이 밝은 대낮에 해당합니다. 오양 이름으로 양기가 절정에 이르러 이윽고 하나의 음기가 처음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음의 화인 오화는 난로, 열기, 촛불, 전기불 등으로 상징하기도 합니다.
오화는 또한 자오묘의 도화에 해당하며 화기가 절정이기에 화려하고 역동적입니다. 이는 남들의 시선을 모으는 기운, 다시 말해 매력이 강한 지지입니다. 나아가 경오일주는 체면과 예의를 중요시하며 옷을 잘 입는 멋쟁이가 많은 일주입니다. 경오일주는 십이운성으로 목욕지에 해당하며 사교적이며 정관 도화인이 반듯하고 준수한 외모의 소유자가 많은 간지입니다. 또한 이성관계로 인한 구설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을 수 있음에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지장간을 들여다보면 병화 편관, 기토 정인, 정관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경오일주의 오화 또한 역마에 해당하니 언론, 방송 등에도 인연이 많을 수 있습니다. 경오일주는 말의 수려한 외모처럼 미적 감각, 예술성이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경오일주는 관인이 로광, 지지가 정관에 해당하여 공직이나 교육, 행정 등의 직장생활이 좋으나 정편관 혼잡으로 늘 다른 일을 꿈꾸거나 그렇지 않다면 투잡 등을 하는 등 두세 개의 일을 갖는 경우도 많습니다. 건강상으로는 폐나 대장 쪽 건강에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